네, 안녕하세요. 토쟁이 기술사입니다. 오늘도 124회 4교시 서술형 5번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댐 문제가 나왔는데요. 댐 여수로의 이제 구성 요소하고요. 종류를 설명을 하고 요거를 하나로 잡았고요. 그 다음에 급경사 여수로의 이음, 감쇄공의 형식별 특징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요거는 이제 실제로 현장에서 여수로를 시공을 해보신 분들이 상당히 유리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댐 여수로 이런 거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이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유형은 이제 공법 유형이 되겠고요. 여수로를 이제 비교를 할 수가 있겠죠. 여수로하고 비상 여수로가 있죠. 그 다음에 이 여수로의 시공 계획을 1페이지에서 한번 언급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수로를 아무데나 설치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여수로 위치 선정 시 고려사항 혹은 형식 선정 시 고려사항. 여기 이제 종류를 물어봤잖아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수로가 이제 이런 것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공동현상, cavitation 이런 것도 키워드로 한번 끄집어낼 수 있고요. 여수로의 구성 요소 모식도를 같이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음을 물어봤기 때문에 급경사 여수로 이음의 양면성, 이음의 간격이라든가 이음의 종류 이런 것도 언급할 수 있고요. 감쇄공을 왜 설치하느냐, 설치 목적, 그 다음에 감쇄공 중에서도 가장 많이 이용하는 플립 버켓형 모식도 같은 것도 한번 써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대제목을 보시면은요, 문제에서 대제목을 다 주어졌기 때문에 대제목은 크게 어렵지 않게 잡으실 수가 있고요. 구성요소 및 종류, 급경사 여수로의 이음, 그 다음에 감쇄공의 형식별 특징, 이렇게 되겠습니다. 구성요소 및 종류를 보시면은 먼저 구성요소, 접근수로, 조절부, 도류부, 감쇄부, 방수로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5가지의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무난하게 작성을 하실 수가 있고요. 종류는 크게 이제 개수로하고 관수로 이렇게 나눴습니다. 물론 비상 여수로도 여기 마지막에 하나 써줬지만요. 개수로는 자유낙하, 측수로 여수로가 있고요. 관수로는 터널이나 암거 여수로, 샤프트 여수로, 사이폰 여수로 이제 이렇게가 있겠습니다. 급경사 여수로의 이제 이음을 보시면은요, 먼저 횡단 방향으로 수축 이음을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수로폭의 직각 방향으로 설치를 해줘야 되고요. 왜 설치하냐면은 수축에 의한 균열을 이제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제 설치를 해주고요. 이음 간격을 이제 결정을 할 때 검토 사항이 있는데요. 이제 수로 지점의 기온이라든가 수로 폭이라든가 아니면 콘크리트의 온도 조절 이런 거를 고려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공용 플랜트의 이제 시공 능력이라든가 아니면 기초의 지형이나 지질, 수문의 경간 이제 이런 거를 고려를 해줘야 되고요. 이 검토를 할 때 일반적으로 이제 적용하는 거는 10에서 15m 간격으로 적용을 한다는 거, 이런 것도 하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쇄공의 형식별 특징을 보시면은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눴어요. 먼저 플립 버킷형, 이걸 이제 가장 많이 사용을 합니다. 경제적이긴 하지만 얘가 이제 감쇄 효과가 이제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고요. 적용 조건은 도수 후의 수심이 하류 수위보다 이제 클 때 적용을 하고요. 필수 조건은 뭐냐면은 곡률 반경, 이 플립 버킷이 곡률 반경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 곡률 반경이 수심의 5배가 돼야 된다는 거, 이런 것도 하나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정수지형이 있죠. 이제 정수지형 같은 경우는 가장 안정성이 우수한 형식이 되겠고요. 높은 필댐에서 적용이 가능한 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잠수 버킷형이 있는데요. 요거는 하류 수심이 깊을 때 이제 적용을 하고요. 물 흐름의 고에너지를 상쇄가 아주 유리한 그런 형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풀어봤는데요. 제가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시공을 직접 해보신 분이 아니면 아마 감쇄공이라든가 급경사 여수로 이런 거는 아마 내용을 아마 확인하기가 조금 어려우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거 작성해 놓은 거 내용을 한번 보시고요. 아, 이렇게 접근을 했구나 한번 참고로 해서 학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